야, 제가 여기는 진짜 안 온다 그랬는데 결국은 오게 됐습니다. 삼 탄 시작해 보겠습니다. 삼 탄에 오면 여기를 항상 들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장작도 있고, 뭐 캠핑 오시는 분들은 여기서 장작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삼 탄 사장님이시고요. <laughs> 여기 오시면 뭐 여기에서 필요한 minnow들 다 있고요. 그리고 지그 헤드도 다 있습니다. 제가 어저께 낚시해 보니까 minnow의 반응이 굉장히 좋았어요. 육기 오공. 얘는 강아지, 잠만 자는 강아지.
수초로 한다는 죽변도 한다고?
그리고 옆에 오면은 카페가 있는데 여기서 시원하게 아이스 아메리카노. 계세요? 이미 시켰어요.
나오세요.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삼탄 슈퍼 뒤쪽에 보면 이렇게 펜션이 있어요. 어저께 여기서 이제 형님들하고 굉장히 또 좋은 시간 보내고, 저는 오늘 삼탄에 하루 더 있다가 갑니다. 야, 밤 엄청 크네. 아, 오늘 제가 낚시할 포인트입니다. 여기는 삼탄입니다. 야, 이거 조심히 가야겠다, 여기. 어우, 와, 깊네. 야, 이 카메라 세울 데가 마땅치가 않네. 일단은 여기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어이씨, 사마귀 또 내려가고 있어. 어, 저랑 인스타 친구신 분들은 뭐 제가 올린 거 보셨겠지만, 사실 제가 이제 여기 지금 세 번째예요. 세 번째 포인트가 세 번째고, 오늘도 다른 포인트에 왔고요. 여기는 제가 해보니까 삼탄 슈퍼 가셔서 오공 sinking, 육기 오공 sinking만 있으면 충분히 다 공략이 가능한 것 같아요, 여기는. 일단 그래도 삼 탄에 와서 마리수는 그래도 꽤 하긴 했는데, 영상을 원래 안 찍으려고 했다가 한번 또 혹시라도 또 큰 놈들 나올 수 있으니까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조금 가라앉혀져서 오공 sinking으로 탐색을 하고 있습니다. 탐색을. 저 반대편으로 넘어가서 이쪽으로 캐스팅하면은 좀 더 좋을 것 같은데, 저 반대편 넘어가기가 여간 쉬운 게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서 하고 있는데, 여기도 지금 포인트는 굉장히 좋아요. 쏘가리가 진짜 없으면 안 되는 그런 포인트들. 저는 이제 삼탄을 처음 와보지만 이게 물이 많은 건지 적은 건지 모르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 형님들께서 물이 굉장히 없어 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안 온다고 해요, 지금. 근데 낚시 해보니까 뭐 삼탄 고기 잘 나옵니다. 예. 엊그저께 저 오후에 한 열댓 마리 잡고, 그리고 어 오늘 아침에도 또 꽤 많이 잡아가지고 삼탄 물고기 잘 나오니까 가을 쏘가리 만나러 오시는 것도 전 추천드립니다. 어, 자꾸 사마귀들이 떠내려오지? 여기 앞에도 지금 굉장히 또 좋은 바위들이 있고 좋네, 삼탄. 또 영상 촬영하려니까 또 안 나오고 그러려나? 여유있게 해볼게요. 가라앉혀 놓고. 지금은 제가 낚시해보니까 오래 보여줘야 돼, 루어를. 지금 뭐 여울에 서 계신 분 형님들도 계시고, 저처럼 약간 여울 꼬리에 있는 분도 계시고, 여울 저쪽 상목에 가신 분들도 계시고, 지금 쏘가리가 어디 포지션에서 먼저 나올지 궁금하네요. 이동합니다. 아, 아, 빡세다, 빡세. 씨. 어우, 아, 아, 힘들어, 씨. 넘어오니까 뭔가 자유를 얻은 기분이 들어요. 자유를 얻은 기분. 오케이. 지금부터 시작이다, 이거. 씨. 자, 이렇게 류키 오십 엠디에스피. 오케이, 따라온다, 이제. 오케이. 한 마리 나왔어요. 오케이. 지금 약간 upstream에서 천천히 또 해주니까 나오네요. 그래서 반대편에 있다가 자리를 옮긴 이유가 저기는 이제 돌무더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저기는 이제 내가 움직일 때마다 포인트가 파괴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반대로 넘어왔거든요. 그랬더니 한 마리 나와줍니다. 저 반대편에서 넘어오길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 안 넘어왔으면 또 잡기 힘들었을 거예요, 지금. 오, 나이스!
어허, good. 역시. 이야. <laughs> 자, 이렇게. 아, 따라오는데 안 무네요. 따라오는데 안 물어. 어제랑은 또 활성화가 또 다르네, 얘들. 역시 매일매일 달라지는 이 쏘가리 패턴. 씨. 아, 씨. 너무 작다. <laughs> 이십 안 된다. 와, 씨. 아, 겁나 큰 거 따라왔어. 다시, 다시, 다시. 와, 닭살도다, 닭살도다. 큰 거 따라왔는데. 야, 비 많이 왔다. 홍천강은 또 흙탕물이네. 낚시 못해, 못해. 자, 그래서 오늘은 어, 박돌이가 어떤 장비를 쓰는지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웨이더는 이렇게 그냥 아쿠아지 거 허리 wader 입고 있어요. 저는 신발도 아쿠아지 거. 저는 이제 wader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소모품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막 엄청 좋은 거 이런 거 출조 횟수가 많다 보니까 좋은 거는 안 입고 있습니다. 그냥 그래서 이렇게 허리 wader. 근데 허리 wader보다 가슴 wader가 더 좋으니까 가슴 wader 구입하시는 걸 저 추천드려요. 두 번째로는 이제 조끼인데요. 사실 제가 지금 이거 보이시죠? 고프로. 요거를 차, 요거를 장착하기에 가장 좋은 조끼여서 지금 이 조끼를 입고 있는 거고, 사실 이 조끼는 요 끈이 굉장히 아파요. 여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상의가 어 되게 얇은 옷을 입다 보니까 여기 목 주변이 막 쓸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별로, 제가 그래서 영상 촬영할 때 항상 말씀 안 드리는 게 조끼. 예, 조끼는 별로다. 예. 그리고 뭐 가지고 다니는 것들은 뭐 부메랑 커터, 그 다음 가리킹, 깨미, 그리고 쇼크리더. 어, 쇼크리더도 그냥 바리바스 거 오엘비 쓰고 있고요. 뭐 여기까지 이거는. 아, 그리고 랜딩 넷은, 랜딩 넷은 넷나라 거예요. 넷나라 거. 네, 넷나라 거 쓰고 있고, 제일 큰 거 쓰고 있습니다.
예, 낚싯대인데요. 낚싯대는 지금은 제가 이제 팜스 에게이라 사 세대 요거 사용하고 있고, 아, 진짜 제가 써본 것 중에 가성비 제일 최고. 초보자분들도 제가 볼 때 이거 구입하시면 절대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정말 좋습니다, 이거. 그리고 가격이 이십오만 원인가? 아무튼 이십오만 원 정도 하는데 제가 볼 때 돈 가격 대비 정말 최고의 낚싯대가 아닐까. 낚싯대 감도도 굉장히 좋고요. 제가 아는 동생이 어, 엠앤엠 오일이를 사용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 그 정도도, 그 정도 제가 비교를 해봤을 때 막 크게 차이 나지 않는? 네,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가격도 굉장히 착하고요. 진짜 좋아요. 네. 이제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뭐 좋지 않은 거는 아예 언급도 하지 않아요. 누가 협찬을 해줘서 제가 뭘 쓰, 쓰고 있는데 어, 좀 별로다. 그럼 저는 그 분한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아, 이거는 이래 이래 해서 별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아예 영상 자체에 내보내지를 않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릴은 어, 이천 에스, 이천 에스. 원래는 S, 에스에이치지 모델을 사용했었는데 이제는 가을 시즌이고 하다 보니까 빠른 기어보다 하이 기어보다는 노멀 기어로 다시 바꿔놨어요. 네. 그래도 저는 가리킨 거 사용하고 있고요. wading staff도 가리킨 거, 네, 사용하고 있어요. 이걸 딱 착용하면 허리도 안 아프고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착용하면, 네, 딱딱 잡아주기 때문에 허리도 별로 안 아프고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간단하게 박돌이가 쓰는 장비를 설명을 드렸는데 혹시라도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요, 제가 성심성의껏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사용하, 사용해보지 않은 장비는 저는 절대로, 예, 말씀을 못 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사용했던 장비들에 대해서는 성심성의껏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정말 낚시하고 싶은데 낚시를 못 하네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나중에 제가 라이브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호박돌이었습니다. 나이스.